제가 고등학교 다니던 시절에 대학에 입학할 때 준비하는 체력장 제도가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없어졌다 하는 얘기도 들었는데요. 그때는 종목별로 오래 달리기, 1000m 달리기도 있었고, 또 턱걸이 횟수, 또 여자들의 경우에는 턱걸이에 목을 이렇게 걸치고 얼마나 오래 버티는가, 이런 종목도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 오래 매달리기 이 종목이 참 재미있었는데요. 여자분들을 비웃는 뜻에서 재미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의자를 놓고 올라가서 이렇게 턱을 철봉에 대는 순간 의자를 뺍니다. 그럼 이제 매달려 있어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의자를 뺀과 동시에 떨어지는 사람들도 있고, 또 낑낑대면서 이제 30초를 버텨야 되는데 중간에 떨어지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주변에 많이 웃기도 하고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떨어지는 사람들의 이 공통적인 신체적 특징도 있죠. 좀 펑퍼짐한 분들이 빨리 떨어지는. 그래서 참 오래 끈기 있게 매달려 있는 게 참 힘들다, 이런 경험들을 그때 학생들이 많이 했고 또 보면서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뭔가 한 가지 결심을 하고 그것을 끈질기게, 끈기 있게 지속적으로 지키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참 쉽지 않습니다. 이런 퀴즈가 참 재미로 주어졌었는데 고사성어를 맞추는 수련에서 흔히 하는 퀴즈입니다. 다음 빈칸을 채우시오 하고 고사성어를 내줍니다. 작, 네모, 삼, 네모. 이 두 자를 채우는데 문제가 나갑니다. 뭔가 큰 결심을 한 사람이 사흘을 가지 못하고 곧 느슨하게 풀어져 버리는 것을 뭐라 하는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뭐죠? 작심삼일. 네. 어떤 아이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작은 삼촌. 그 집안에서 이 작은 삼촌이 참 귀차니스트, 이렇게 결심한 것을 잘 지키지 못하는 그런 삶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우리 주변에 작은 삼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습관을 바꾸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에 뇌 구조를 바꿔야 한다, 이렇게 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작심 3일 이렇게 결심해서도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작심 30일은 되어야 된다. 그럴 때 습관이 형성된다, 이렇게들 주장을 합니다. 3일 가지고는 뭐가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습관이기 때문에 습관이 몸에 배게 하기 위해서는 아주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노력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여러분들 혹시 어떻게 기도합니까? 열심히 끈기 있게 기도하면 뭔가 반드시 응답이 된다라고 믿습니까? 기도하면 키가 180이 넘게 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10대가 있기도 합니다. 여성분들은 기도하면 쌍꺼풀이 더 진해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믿고 기도하기도 하죠. 기도하면 이병헌과 이민정이 결혼을 포기할 수도 있다. <laughs> 기도하면 우리 집 냉장고도 바꿔지고, 기도하면 백마탄 왕자가 한 손에 꽃을 들고 나를 찾아와 프로포즈를 할 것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이 미스들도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면 내가 원하는 꿈을 이루고, 기도하면 가족 구원도 이루어질 수 있으며, 또 기도하면 모든 것이 바뀔 수 있다라고 믿는 그런 성도들 실제로 참 감사하게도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순수한 믿음으로 기도하는, 끈기 있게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기도에 관한, 특히 끈기 있게, 끈질기게 기도하는 기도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불의한 재판관과 그에게 매달렸던 한 과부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지어내셨는지 아니면 실제 있었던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셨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입으로 들려주셨던 비유의 말씀입니다. 비유를 우리가 이해할 때 한 가지 알고 넘어가야 될 것은 비유는 오직 한 가지 교훈을 주기 위해서 동원된 것이다 라는 겁니다. One point lesson을 주기 위해서 비유를 제시하고 이 비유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전달하시기 위해서 비유가 사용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비유에서도 끈질긴 기도, 강청하는 기도, 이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비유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왜 불의한 재판관이 있는지 우리가 이 비유 이야기를 듣다가 사회에 불의한 사람이 저렇게 있다니 사회 구조적인 모순, 또 사회 윤리, 부조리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으로 눈이 팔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비유를 볼 때 한 가지 핵심, 무엇인가? 계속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이 비유를 전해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본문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2절에 보니까 재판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을 또 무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3절에는 과부인 여인이 자주 재판관을 찾아가서 원한을 풀어달라고 간청을 했다고 합니다. 좀 귀찮게 했다는 얘기죠. 4절, 5절을 보니까 한동안 과부의 청을 들어주지 않았던 이 재판관이 계속 귀찮게 굴 것을 알아서 그 청을 들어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가 갑자기 정의로워져서 들어준 것이 아니라 과부가 성가실 만큼 밤낮으로 찾아와 끈질기게 매달렸기 때문에 귀찮아서 들어줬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7절에서 불의한 재판관이 이럴진대 하물며 하나님이 밤낮 부르짖는 택한 자녀들의 원한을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하고 반문을 하십니다. 이 예화는 불의한 재판관과 우리 하나님을 비교하는 것으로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데 비교가 아니라 대조입니다. 우리는 종종 불의한 재판관이 끈질긴 간청을 들어줬으니까 하나님께서도 끈질긴 간청을 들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가르침을 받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끈질김을 귀찮아하시는 분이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끈질긴 관계 속에 있음을 이 비유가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비유의 핵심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불의한 재판관이나 의로운 하나님의 대조가 핵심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종종 하나님도 별 수 없다, 하나님도 끈질기게 매달리면 어쩔 수 없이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다, 이렇게 가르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7절에 시작하는 그 구절 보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하물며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이 비교가 아니라 대조로 극명하게 제시되고 있는 그런 뜻을 가졌습니다.
이 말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7장으로 잠깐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9절에서 11절까지 산상수훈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가 잠깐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기서도 11절에 하물며가 나옵니다. 똑같은 맥락입니다. 흉악한 범죄자, 사회적으로 무시무시한 그런 사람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아는데 하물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의로운 하늘 아버지께서 오죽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기를 원하시겠느냐. 이 가르침입니다. 이 마태복음 7장에서도 하나님의 성품을 지금 다른 대조적인 상대와 더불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다 하는 것입니다. 자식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는 우리 아버지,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마지못해 주는 그런 분이 아니라 항상 더 좋은 것으로 주고 싶어 하시는 그 사랑이 넘치는 우리 아버지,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다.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맨 처음 1절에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 먼저 서론적으로 전제를 말씀하셨습니다. 왜 기도하고 더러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 응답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낙심할 일이 생길 수 있다 하는 말입니다. 그럴 때 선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안다면 낙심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관심을 기울이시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혹시 우리가 제시한 형태로 응답을 그대로 받지 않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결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는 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기도하는 그대로 응답되어야 한다고 여기는 우리의 태도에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우리가 드린 기도보다 우리가 드려야 할 그 기도에 우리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럴 때 단순한 응답으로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강영우 박사라고 시각장애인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셨죠. 작년 2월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중학교 때 앞이 안 보이는 갑작스러운 이 시각장애인이 되어서 또 절망과 그야말로 인생의 가장 밑바닥까지 경험을 했던 그런 분이었는데 좋은 또 배필을 만나고 도움을 받고 해서 연세대학교를 졸업하고 미국의 그 피츠버그 대학교에 유학을 가서 교육학을 전공해 교수가 되었던 잘 알려져 있는 우리 한국교회 보물과 같은 그런 분입니다. 이분은 부시 행정부 때 백악관에서 국가장애위원회 정책차관보까지 지냈습니다. 이분이 아들이 둘이 있는데 둘째 아들 진영 씨가 지금은 이 오바마 행정부의 백악관 입법 보좌관으로 대통령을 보좌하기까지 합니다. 에어포스 원을 타고 대통령을 수행하면서 전 세계를 외교적으로 같이 다니는 그런 보좌관 둘째 아들을 참 자랑스럽게 사랑의 마음으로 얘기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이 아버지는 공화당 대통령을, 아들은 민주당 대통령을 보좌한 막후 최고위층까지 경험했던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는 최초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이 강영우 박사님은 작년 2월에 갑작스럽게 발견된 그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분이 말기암을 발견하고 자기 죽음을 예상하면서 68세라고 하는 참 아깝고 비교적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셨는데, 당신 자신의 삶을 정리하면서 아내와 또 남겨진 두 아들, 그리고 이제까지 살면서 함께 만나면서 수많은 도움을 받았던 많은 지인들에게 이메일로 감사의 편지를 보내서 우리 한국 신문에서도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감동을 받았었죠. 이분의 편지에서 자기의 삶은 절망적인 상황이었었다. 그러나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의 삶은 이 영어로 표현을 하는데 nowhere, nowhere의 삶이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을 같은 단어인데 띄어쓰기를 해서 now here라는 삶으로 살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Nowhere라는 말은 아무 데에도 소망이 없다는 절망적인 상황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now here 이 말은 지금 바로 여기에 기회가 주어졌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절망을 기회로 여긴 그의 인생을 담아낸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은 편지 마지막 말에서 그 말미에 우리에게 권면을 합니다. 절대 절망하지 말고 절대 포기하지 마라.
이 강영우 박사님 이 이야기를 하는 것도 참 감동스러운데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그의 큰아들 진석 씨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 아버지가 시각장애인인 것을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여느 아버지와 같이 항상 아버지로 부족함이 없었기 때문에 몰랐습니다. 그러나 점점 자라면서 이 활동량이 많아지는 이 소년이 되어가면서 아버지가 이상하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야구를 하고 싶은데 아버지는 야구를 못합니다. 농구도 하고 싶은데 아버지는 농구를 못합니다. 아버지는 운전도 못하시고 항상 장에 갈 때 어머니가 운전을 했었고 자전거도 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자전거도 타는 법을 이 아들들에게 가르쳐 줄 수 없다는 것을 이 아들이 커가면서 깨닫습니다. 진석 씨는 아버지가 앞이 안 보이는 것으로 인해서 조금도 불편한 것을 느껴본 적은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 아버지가 정상인 줄 알았다고 합니다. 이 강영우 박사님은 아들들이 어렸을 때 매일 밤 점자책으로 동화책을 읽어주는 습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불을 켜나 끄나 상관없는 시각장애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에 불을 끄고 잠잘 때 캄캄한 밤에서 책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다고 합니다. 이 진석 씨가 지금 뭐 40대니까 제가 CC 합니다. 이 하버드의 의대를 졸업했습니다. 의사가 되었죠. 제가 그 하버드 의대에 지원하는 이 칼리지 레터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 명문 대학에서는 이 성적이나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보기는 하지만 성적보다 더 중요한 게 그 사람이 직접 쓴 레터, 이 에세이를 통해서 그 사람을 평가를 합니다. 근데 그 짤막한 한 페이지도 되지 않는 에세이인데 그 안에서 그의 모든 것을 담아내야 하는 그런 어려운 에세이, 그 편지를 제가 읽어본 경험이 있습니다. 제목이 무엇이었느냐면 어두움 속에서 들려주는 아버지의 이야기였습니다. 어떻게 시작하냐면 제가 다 외우지는 못하는데, 자, 이제 잠잘 시간이 되었다 하는 아버지의 음성이 들리면 우리는 장난감이나 또 동화책이나 어지럽혀진 것들을 청소하면서 또 이리저리 피해서 옷가지 이런 것들을 피해서 침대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불을 끄고 이제 이불을 덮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들어와서 동화책을 읽어주기 시작합니다. 매일 밤 아주 아름다운 동화의 세계를 꿈꾸면서 그쪽 세계를 경험하면서 알록달록한 아주 천진난만한 천사도 만나고 또 성경의 많은 이야기 인물들도 만나면서 그들과 생생하게 살았던 경험처럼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느 날 이 진석 씨가 아버지는 도대체 어디에서 그렇게 이야기들을 끄집어낼까? 아버지의 이야기가 어떻게 끝나는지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낮에 뛰어다니면서 피곤하니까 아버지가 정말 동화의 세계 속에서 성경 이야기들을 쭉 펼쳐나가실 무렵쯤 잠에 빠지곤 해서 이야기를 끝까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일 아버지의 이야기는 새롭게 기대가 되고 매일 아버지가 이야기를 들려주신다 하면은 귀를 쫑긋하면서 시작을 하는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어느 날 궁금해진 이 진석 씨가 아버지가 들려주시는 그 책을 한번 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찾아서 펼쳐봅니다. 거기에는 아무런 색깔도 없고 올록볼록 글씨, 눈에 보이는 글씨가 아니라 올록볼록한 점자로 된 글씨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어떻게 이런 책에서 그런 이야기를 들려주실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버지가 점점 시각장애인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아버지가 불편하다 하는 것을 이제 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눈을 떠주세요. 눈을 뜨게 해주세요. 뭐 누구라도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면서 아버지의 눈을 뜨는 것이 이 어린 아이의, 이 진석 씨의 꿈이었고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버지는 눈을 뜨지 못한 채 평생 시각장애인으로 살다가 결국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이 진석 씨는 안과 의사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눈을 못 고쳤지만 많은 사람들의 눈을 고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아버지의 눈을 뜨고 싶어서 하나님께서 띄워주실 것을 믿고 계속해서 기도해오면서 내가라도 우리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해주겠다 하고 안과 의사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아버지는 결국 눈을 뜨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지금은 워싱턴 안과 교수협회 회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 미국 소비자 연합회 그 관련 기관이 선정했던 미국 최고의 안과 의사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다른 데 있다는 것을 몸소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하실 수, 다른 방식으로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이시지만 그는 그것을 깨닫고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이 내 새로운 소명으로 주어졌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아까 읽어드렸던 마태복음 7장 말씀 앞에 나오는 7절 말씀은 저와 여러분이 아주 잘 알고 있는 구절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예수님은 우리에게 끈기 있게 기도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여기서 나오는 동사 세 개는 전부 현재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 언어로, 헬라어로 이 세 단어 모두가 지금 계속적인 행동을 하라. 계속 구하라. 계속 두드리라. 계속 찾으라. 지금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일을 계속하라. 계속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계속 구하면 우리가 받을 것이고, 계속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하는, 우리가 계속 구하고 두드리고 찾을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성경은 계속 설명을 합니다. 아마도 이 말을 들었던 제자들은 숨이 멎을 만큼 놀랬을 겁니다. 믿을 수 없을 만큼 얼마나 좋은 말씀이었겠습니까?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얼마나 복음이었겠습니까? 그들도 믿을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좋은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아까 읽었던 9절 11절 말씀을 덧붙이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이시다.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얘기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분이겠느냐? 그러니 담대하게 끈기 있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해 주시는 겁니다. 얼마나 끈질기게 기도해야 하는가? 이 문제에 대한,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기도를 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없는 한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의 대가였던 포사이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기도를 그만두지 않는 한 결코 거절되지 않는다. 우리가 계속 기도하는 한 하나님은 어떻게든 응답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다 하는 그 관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자녀들을 많이 키우시죠? 자녀들이 마음 아프면 얼마나 마음이 더 쓰라립니까? 뭘 갖고 싶다고 하면 얼마나 해주고 싶습니까? 저걸 해주면 별로 바람직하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마음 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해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바로 이 아버지 경험을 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시다는 거예요. 더 좋은 것으로, 더 귀한 것으로, 가장 맞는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 되심을 우리가 알 때 우리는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도를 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멈추지 말고 끝까지 구하십시오. 끈질기게 구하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이 안 보인다고 할지라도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해서 답해 주실 것입니다. 더 큰 응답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에 실패하는 가장 큰 요인은 우리가 기도를 그만두는 것입니다. 기도할 의욕이 꺾일 때에도 그래서 절망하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하라. 성경은 일관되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좋은 기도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내 아버지이시다. 나의 필요를 나보다도 더 잘 아시는 그분이 나의 하늘 아버지이시다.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그분이 바로 하늘 아버지, 내 아버지시다 하는 것. 우리가 그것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끈기 있게 멈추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 안 주시겠는가?
내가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신 것을 이 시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돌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기도할 수밖에 없는 삶으로 인도되고 있습니다. 기도를 멈추는 순간 우리의 삶의 시계는 제로가 됩니다. 기도하면 안개가 걷히듯이 여러분들의 인생길이 열릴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생길이 좁은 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을 따라서 좁은 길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감사하며 좁은 길을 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응답하실 때 그 응답을 감사하며 순종하며 새로운 부르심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더 창조적으로 만들어내는 그 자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